자, 반갑습니다. 손선장입니다. 오늘 토요일 출조, 예, 우리 여기 가족팀들 모시고 나와 있습니다. 어, 어른이 일곱 분, 아, 나머지 애들이 열세 명, 예, 열세 명. 예, 다들 엄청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아이 이름을 적어서, 예, 어이 또 자주 보는 친구 보이지? 자, 한쪽에 다 몰려있네, 이제 보니까. 예. 요렇게, 요렇게. 자, 저기 또 한 마리 올라오네요. 자, 들고. 자, 반짝반짝한 깔치가 반짝반짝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어, 아, 여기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유후. 자, 예, 한번 보시고요. 예, 어이, 감사합니다. 자, 요렇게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을 또 즐겁게 어, 시작을 하고 있는데, 어, 저는 시작하고 있네요. 어. <laughs> 그러면 나중에 어, 밥 먹을 때도 한번 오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손선장입니다. 자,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어떤 일이? 깔치를 많이 잡는 일이, 예, 많이 잡는 일이 있었습니다. 자, 오늘 우리 몽땅 다 철수를 했네요, 지금. 예. 오늘 대여대가 다 나갔고요. 여기 보시면은 아이스박스도 스티로폼 아이스박스가 나갔습니다. 토탈 여섯 가족? 예, 여섯 가족 맞지? 예, 여섯 가족이라면 여섯 가족에 쿨러 하나씩 해가지고, 예. 쿨러에 이렇게 다 이름이 써져 있습니다. 어, 어, 뭐야, 이름 없는 거지, 내 건가? 어. 자, 이런 이름이 써져 있습니다. 자, 자, 애들이 특히 많이 잡았어요. 엄청 잡더라고, 애들이. 어. 와, 꽉 찼다, 꽉 찼어. 이렇게 얼음 안 깔리고. 어. 자, 여기 하고, 여기 하고, 아, 아유, 많이 해놨다, 진짜. 진짜 많이 해놨네, 여기는. 어, 여기 하고, 아유. 자, 많이 잡았어, 많이 잡았어. 자, 음, 이제 철수를 하고요. 철수를 하고. 예, 손선장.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손선장. 네이버 밴드 검색, 예, 진영호 손선장 하시면 밴드 나옵니다. 밴드 가입 부탁드리고요. 예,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